그는 고글과 이어폰을 착용하고 메타버스에 접속해 자신만의 맞춤형 아바타로 디지털 세계 안에 등장한다. 천구백구십이 년 닐 스티븐슨의 소설 스노우 크래쉬에서 메타버스라는 용어가 처음 등장합니다. 메타버스는 초월을 뜻하는 메타와 우주를 뜻하는 유니버스의 합성어로 삼 차원을 넘어 사 차원 가상 시공간으로 정의할 수 있습니다. 메타버스는 네 가지 유형으로 나눌 수 있는데 증강현실, 일상기록, 거울세계, 가상세계입니다. 한 개씩 살펴볼까요? 먼저 증강현실은 현실 공간에 시각화된 정보를 입히는 기술입니다. 포켓몬고가 증강현실을 활용한 게임인데 스마트폰으로 보면 현실 위에 포켓몬이 출현하고 포켓볼을 던져서 잡을 수 있죠. 두 번째는 일상기록입니다. 일상적인 정보들을 기록하고 활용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공원을 뛸 때 스마트워치를 착용해 거리나 속도, 심박수 등을 기록하고 데이터화해서 비교해 볼 수 있는 기술이죠. 세 번째는 거울 세계입니다. 현실에 있는 정보를 확장시킨 가상세계를 일컫습니다. 대표적으로 위성사진으로 지구를 만든 구글어스가 있죠. 현실 세계의 정보가 가상세계로 옮겨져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마지막은 가상세계입니다. 마인크래프트나 리니지 같은 온라인 게임, 그리고 싸이월드나 세컨드라이프 같은 생활형 가상세계와 삼 차원 컴퓨터 그래픽 환경에서 구현된 소셜 서비스입니다. 가상세계가 저나 여러분에게는 가장 친숙할 것 같은데요. 코로나십구 팬데믹 상황으로 인해 비대면이 대세가 된 환경 덕분에 대중적인 관심이 메타버스에 집중되고 있습니다. 물론 영리를 추구하는 기업들도 이를 놓치지 않겠죠? 페이스북은 사명을 메타로 변경할 정도로 메타버스에 진심인데 최근 가상현실 기기 제조사인 오큘러스를 비롯해 가상현실 콘텐츠 회사까지 인수하고 있습니다. 어떤 콘텐츠로 사용자들을 만족시킬지 기대가 정말 됩니다. 대표적인 그래픽카드 제조사인 엔비디아는 페이스북과는 다른 방식으로 메타버스에 접근하고 있습니다. 엔비디아는 메타버스 세계를 구축하는 플랫폼에 투자하고 있는데요. 엔비디아 옴니버스라는 플랫폼과 쓰리디 개체의 그래픽과 엔진을 담당하는 옴니버스 뉴클리어입니다. 메타버스가 실체도 없는 마케팅용 허수아비라는 비판적인 시선도 있지만 현실에 도움될 정보를 얻거나 가상세계에 몰입해 즐거움을 찾을 수 있다면 메타버스는 충분히 매력적인 주제로 보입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더 궁금한 IT 이야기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